망했어요. 아까 녹화 잘못 눌렀거든요. 그래도 봐주실 거죠? 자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단계. 오! 오, 나 얘 진짜 얻고 싶다, 근데. 얘 뭐야? 아, 얘, 얘, 얘가 더 얻고 싶다, 얘. 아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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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지. 얘 뭐야? 어, 맞네, 엄청. 얘 뭐. 아, 일단 볼 필요 없고. 자, 여기 또. 뭐야, 이거는? 얼굴이 뭐 이렇게 많아, 이거. 버스, 이건 뭐야? 일단 해주고. 자, 뭐 고르지? 이거 하고, 이거 하고, 이거 하고, 이거 하고, 이거 하고, 이거. 근데 이 빵원짜리도 필요가 있긴 하다. 근데 불 나는 거 여기 없냐? 이거 뭐야? 밑에 거. 앞에 살피는 거구나. 앞에를 왜 살피지, 근데? 자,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했고. 자, 빨리 해. 음, 아, 맛있다. 오, 맛있다. 자, 일단 이 상추! 상추야. 자, 빨리 싸거라. 아이씨, 먹지 마. 자, 일단 얘들아, 왜 이렇게 돈이 없냐? 에, 왜 이렇게 돈이 없냐고. 돈 내놔. 야, 태양아, 너 죽이면 내가 뺏, 빠, 뺏긴 뭐 해 그런 거 안 주니? 아, 제발 망했다. 근데 얘 얼려주십다. 이거 공짜니까. 공짜는 세상에 없긴 한데. 자, 일단 빨리 죽여. 안 돼. 죽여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얼려. 또 얼려야 돼, 근데? 얘 망했네. 완전히 망했다, 이번에. 진짜로 망했다. 풀리자마자. 얘, 뭐야, 얘. 얘 나 처음 보는데요? 근데 얘 먹여주고요. 어, 망했다, 저기도. 어, 얘, 얘 얼려, 얘는 얼려.
오, 죽였고. 아, 얘 뭐하는 얘인데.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 얘 죽여. 제발 얘 죽여라. 어, 날라다니고 난리 났는데 그냥 다 죽어라 얘들아. 온 얘들 처음 온 얘들도 그냥 다 죽었네요. 얘 뭐하는 얘인데 아직도 안 죽었어? 어, 잠시만. 뭐하는 얘예요 근데 얘? 어, 얘, 얘 뚫렸다. 아, 얘 또 살아있어? 얘 뭐 이렇게 빨라 근데. 얘 뭐 이렇게 빨라요? 아, 잠시만요. 어, 죽었다. 다행이다. 아, 뭐 이렇게 많아 얘들 근데. 이 방어막 쳐놔. 아, 진짜. 아, 얘들아! 안 돼. 아, 이거 깰 사람 없는 거 아니에요, 근데. 어, 처음으로, 최, 세계 최초로 못 깼다. 그냥 다 싸버려, 그냥. 한 번 더. 이거지. 아, 진짜 왜 다 쓰고 나서 오는 게 어딨어. 근데 조금밖에 없네. 다행이다. 일단 빨리 이거 해. 얘 설치해주고. 두 마리잖아. 두 마리면 다 죽여야지. 얘 얼려주지. 아, 얘 또 나왔어. 이상한, 이상한 미라. 아, 진짜. 아, 이거 왜 얼려져 있어. 죽었는데 얼려져 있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? 아이, 마지막이지. 얘를 일단 지워. 안 줘? 해양 안 주냐고. 지웠는데. 지웠는데 왜 해양 안 줘? 안 돼. 밥이 불쌍하잖아. 밥아, 안 돼. 응, 쌍밥? 아, 안 되네. 어, 얘 옆에 보고 있어. 무서워하고 있어, 얘. 어, 잠시만. 다 불쌍한데. 아, 얘 좀 죽여봐. 죽어. 얼려, 그냥. 얘 상추. 여기 상추. 얘 너무 달리기가 빨랐는데, 근데. 디딩. 디딩. 컷! 이겼다. 얼려. 아, 못 얼리네. 승리. 퀘스트 컴플리트. 그럼 못 줬는데. 그럼 뭐 돼? 저과 삼천 원? 오. 예. 어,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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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밥 얻었고. 얘 뭐야? 아, 얘 내가 갖고 있는 얘. 응, 딱 세 개. 제 레디 됐고. 끝이야?
자, 빨리. 아, 광고가 근데 많이 나오네. 안 좋아, 그래서. 자, 빨리. 얘 뭐야? 얘네가 뭔지도 몰라. 슬라임 우리 팀인가? 얘. 오, 이거 폭탄이다, 폭탄. 얘 뭐야? 오십 원짜리? 자, 일단. 얘 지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요? 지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요? 근데 많이 비싸. 업그레이드. 오, 선콜. 백오십 원이라고요, 이거? 오, 백오십 원이다! 백오십 원이에요, 이거. 씨. 방어력이 사천오백. 예, 업글. 쿨타임이 사 점 오 초. 아, 사, 아, 쿨타임 안 보거나 모르고. 예. 자라나는 시간이 십구 초? 음. 얘 뭐야? 얘 업글하면은 쿨타임이, 아, 이거 쿨타임이 십구 초고, 이거 어쩌고 저쩌고. 음, 배추, 배추, 배추를 업글해야 되지. 어, 사 점 오 초, 그리고 삼백오십. 어, 방어력. 음. 자, 근데 현질캐도 업글 할 수 있겠지? 근데 얘들이 너무 강하거든요? 죄송합니다는 뻥이고, 얘네를 쓰면 안 될 것 같고. 일단, 여기 좀 제일 중요한 거. 얘를 왜 안 썼지, 내가 근데? 저기. 아. 아니, 이런 게 어딨어. 여기 있다고? 알겠어. 쟤들 와봐. 원래는 못 샀겠지만 나 이거 살 수 있어, 이제. 놀랐지? 어, 밑에 올 줄은 나도 몰랐는데. 아, 설마 이, 이 슬라임 공격받으면 설마 게임 끝나거나 그건 아니겠지? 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그럼 망했다. 진심으로 해야 되겠다. 이거 뭐 어려워. 아, 현질캐 갖고 올걸. 망했죠? 그쵸, 망했다고 하세요. 아예. 망했죠? 그쵸? 그래서 계획을 세워야 돼요. 밑에 스킬이 있거든요? 아, 얘가 왜 오는데? 어, 게임이 잘 안 돼가고 있고요. 게임이 이상하고요, 지금. 자, 일단 얘를 많이 소환해야 되는데, 얘가.
네. 밥 먹어, 밥. 밥이랑 밥. 밥이랑 똑같네, 그러고 보니까. 낙타, 저놈의 낙타, 진짜. 왜 나한테 이러는 거야? 죽여, 제발. 죽여. 저 머리라고 그냥. 이거 아끼자, 어쨌든. 그래. 얘들을 써, 얘다가. 아, 해 두 개야, 왜 하필이면. 한 개도 이상한데. 아, 한 개 됐다, 이제. 눈이 빨개지고. 자, 빨리. 그냥 죽여, 그냥! 돈을 아껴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다, 얘. 아, 망했다. 돈 더 쓰는 거잖아, 이거는. 아, 친구야, 너 마지막 희망, 마지막 희망, 진짜 이놈의 마지막 희망이 없어졌어. 근데 이거 먹어주고요. 아낀 거 써. 한 번 더 써, 마지막이니까. 마지막. 마지막은 마지막이야. 어, 마지막. 다 죽어라, 이제. 존말때 죽어. 고통받을 얘 너지. 아, 진짜 아깝다. 오! 오! 젤리들 신나네. 귀엽네. 어? 배추? 대추? <gasps> 드디어 대추를 얻었습니다. 승리. 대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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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추. 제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